당신은 평생 가난할 겁니다. 기분 나쁘십니까? 화가 나시나요? 그렇다면 당장 이 영상을 끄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 말이 비수가 되어 가슴에 꽂혔다면 당신은 구제불능이 아닙니다. 적어도 자신의 현실을 마주할 용기는 있다는 뜻이니까요. 지금 당장 지갑을 열어보세요. 그리고 통장 잔고를 확인해보세요. 만족스러우신가요? 아니라면 도대체 왜 그렇게 죽어라 일하는데도 돈이 모이지 않는 걸까요? 세상이 불공평해서? 부모를 잘못 만나서? 운이 없어서? 틀렸습니다. 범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의 입에 있습니다. 당신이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습관처럼 내뱉는 그 말, 그 사소한 말 한마디가 당신의 뇌를 가난에 찌들게 만들고 들어올 돈복마저 걷어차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버드 대학의 육십오 년 연구 결과가 이를 증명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소름 돋는 공통적인 말버릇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단어를 씁니다. 반대로 자수성가한 삼백억 자산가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 말을 쓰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의 썩은 정신머리를 도려내는 수술대입니다. 아프다고 소리 질러도 소용없습니다. 평생 남 밑에서 푼돈이나 벌며 살고 싶지 않다면 오늘 당장 당신의 입에서 이 저주받은 단어를 뜯어내야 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잔혹하지만 확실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꼭 있지 않나요? 만나기만 하면 한숨부터 푹 쉬는 사람. 아, 죽겠다. 이번 생은 망했어. 해봤자 안 돼. 옆에 있기만 해도 기가 쭉쭉 빨리고 내 운까지 나빠지는 것 같은 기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압니다. 이런 사람을 피해야 한다는 거요. 그런데 더 끔찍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거울을 한번 보세요. 그 재수없는 사람이 혹시 당신은 아닙니까? 우리의 뇌는 멍청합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여러분이 입으로 뱉는 말을 뇌는 절대적인 명령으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아, 짜증나, 하기 싫어 라고 뱉는 순간 뇌는 즉시 온몸의 신경을 마비시키고 도망칠 궁리만 하게 만듭니다. 주인님이 하기 싫대, 포기해, 에너지를 아껴, 스스로를 실패자 모드로 세팅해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과학적으로 증명된 가난의 메커니즘입니다. 자, 잔인한 테스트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솔직하게 대답해보세요. 길 가다가 삼억짜리 벤츠가 지나갑니다. 당신의 첫마디는 뭡니까? A는 와, 미쳤다. 진짜 멋지네. 나도 삼 년 안에 저거 탄다. B는 쳇, 금수저 물고 태어났나 보네. 기름값이나 있겠냐? 카푸어겠지. 유튜브에서 월 천만 원 버는 법 영상이 떴습니다. 당신의 반응은? A는 오, 진짜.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 드러나 보자. B는 또 사기치네. 저게 되면 네가 하지 왜 알려주냐? 조회수 빨려고 발악을 하네. 친구가 주식으로 대박이 났다고 자랑합니다. 당신의 속마음은? A는 야, 대박이다. 기운 좀 나눠줘라. 밥 사라. B는 운 좋아서 한 번 딴 거 가지고 곧 꼬라박겠지. 두고 봐라. 만약 당신이 B에 가깝다면 죄송하지만 당신은 이미 끝났습니다. 당신의 뇌는 이미 가난 바이러스에 완전히 잠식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부정적인 생각의 뿌리에는 당신을 평생 밑바닥 인생으로 끌어내리는 악마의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족쇄입니다. 백억짜리 기회가 눈앞에 있어도 이 단어를 뱉는 순간 뇌는 눈을 감아버립니다. 부자들은 이 단어를 혐오합니다. 입에 담는 것조차 불길하게 여깁니다. 도대체 그 말이 뭘까요? 죽어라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인 사람들이 밥 먹듯이 쓰는 그 말, 바로 어차피입니다. 어차피 안 될 거야. 어차피 흙수저는 안 돼. 어차피 나랑은 상관없는 세상이야. 이 어차피라는 세 글자, 정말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이건 단순한 말버릇이 아닙니다. 스스로에게 내리는 사형 선고입니다. 서커스단의 코끼리를 아십니까? 어릴 때 발목에 쇠사슬을 묶어둡니다. 아기 코끼리는 도망치려고 발버둥치지만 힘이 약해 절대 끊을 수 없죠. 그렇게 몇 년이 지나면 다 자란 어른 코끼리가 되어도 그저 얇은 노끈 하나만 묶어두면 도망가지 않습니다. 나는 어차피 못 끊어. 거대한 힘을 가지고도 마음이 먼저 굴복해버린 겁니다. 학습된 무기력입니다. 지금 당신이 딱 이 꼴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부자가 될 능력이 있습니다.
멀쩡한 사지 육신과 생각할 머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차피라는 썩어빠진 노끈 하나에 묶여서 스스로 감옥을 짓고 그 안에 갇혀있는 겁니다. 어차피를 뱉는 순간 뇌는 생각하기를 멈춥니다. 어차피 안 될 건데 뭐 하러 노력해? 뇌가 이렇게 판단하면 눈앞에 돈다발이 떨어져 있어도 줍지 않습니다. 심리학 용어로 스토마, 심리적 맹점입니다. 스스로 눈을 찔러 장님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 부자들의 언어는 다릅니다. 그들의 사전에는 어차피가 없습니다. 대신 만약에와 어떻게가 있습니다. 어차피 안 돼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되게 만들까? 어차피 망해가 아니라 만약에 성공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 한 끗 차이가 십 년 뒤 누군가는 폐지 줍는 노인이 되고 누군가는 빌딩 주인이 되는 차이를 만듭니다. 어차피라고 말하는 사람은 평생 남 탓, 나라 탓만 하며 늙어갑니다. 하지만 어떻게를 묻는 사람은 막힌 벽을 부수고 문을 만들어 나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차피의 친구들, 이른바 가난 삼 대장이 더 있습니다. 어차피만큼이나 당신의 인생을 갉아먹는 무서운 놈들입니다. 두 번째는 솔직히 말해서입니다. 솔직히 우리 주제에, 솔직히 현실적으로 이 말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사람들은 자신의 비관적인 태도를 솔직함이라는 단어로 포장하려 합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건 솔직한 게 아닙니다. 비겁한 겁니다. 자신의 무능력과 게으름을 인정하기 싫어서 현실이 시궁창이라는 핑계를 대며 숨는 역겨운 합리화일 뿐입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과 현실에 굴복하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솔직히라는 말 뒤에 숨어 도망치지 마십시오. 진짜 솔직한 건 나는 지금 두렵지만 그래도 해보고 싶어라고 말하는 용기입니다. 세 번째는 나중에입니다. 나중에 돈 벌면, 나중에 시간 나면, 나중에 여유 생기면. 가난한 사람들의 달력에는 나중이라는 요일이 있다고 합니다. 월화수목금토일, 그리고 나중. 하지만 부자들의 달력에는 오직 지금만 존재합니다. 나중에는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신기루입니다. 오늘 운동을 미루면 내일도 미루고 일 년 뒤에도 미루게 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도, 사랑하는 사람과 여행 가는 것도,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도 전부 다 나중에로 미루다가 결국 늙고 병든 몸으로 빈손으로 가는 게 인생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결단하면 즉시 실행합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못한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안 돼와 어렵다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거나 돈 벌 기회가 왔을 때, 아, 그건 법적으로 안 돼.
그건 너무 어려워. 이렇게 자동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분들 계시죠? 뇌과학적으로 안 돼와 어렵다는 뇌의 전두엽 활동을 즉각적으로 저하시킵니다. 해결책을 찾는 사고회로 자체를 꺼버리는 스위치인 셈입니다. 반면 부자들은 어렵다는 말을 흥미롭다로 바꿉니다. 이거 꽤 흥미로운데, 도전해볼 만한데, 어렵기 때문에 남들이 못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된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아는 겁니다. 안 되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스스로의 가능성에 콘크리트 벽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무서운 이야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 여러분이 무심코 식탁에서 돈 없어 죽겠다라고 말할 때 여러분의 어린 자녀가, 배우자가 그 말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 집은 가난하구나. 돈은 고통스러운 거구나. 우리 부모님을 저렇게 괴롭히는 돈은 나쁜 거구나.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자녀의 뇌에 가난의 디엔에이를 문신처럼 새겨넣고 있다는 사실. 자녀에게 가난을 유산으로 물려주고 싶으십니까? 그건 정말 끔찍한 아동 학대이자 범죄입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뱉은 그 말이 자녀의 미래까지 망치고 있다는 걸 제발 자각하십시오. 실제로 제 상담 고객 중에 오십 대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일용직과 대리운전을 전전하며 빚더미에 앉아 계셨던 분이었죠. 그분의 입버릇은 항상 내 팔자가 그렇지 뭐, 이번 생은 틀렸어였습니다. 제가 그분께 딱 하나 말버릇 교정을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말 좀 바꾼다고 밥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하면서요. 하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딱 백 일만 미친 척하고 따라 해보시라고 했습니다. 내 팔자가 그렇지 뭐 대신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를 하루 백 번씩 중얼거리게 시켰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거짓말처럼 들리겠지만 삼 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연 매출 이십억의 중소기업 사장님이 되셨습니다. 말이 바뀌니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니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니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결국 운명이 바뀐 겁니다. 이게 기적 같으십니까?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뇌가 썩어버렸는데 늦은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뇌는 죽을 때까지 변합니다. 당신이 말만 바꾼다면요. 이를 뇌과학에서는 신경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팔십이어도 구십이어도 뇌는 새로운 언어 습관에 따라 물리적으로 재설계됩니다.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실천하십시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제발 좀 하십시오. 첫째, 어차피를 어떻게로 강제로 갈아 끼우십시오. 습관처럼 아, 어차피, 가 튀어나오려고 할 때 혀를 깨물어서라도 멈추세요. 그리고 억지로라도 말하세요. 음, 상황이 X 같네? 그럼 어떻게 해결해 볼까? 처음엔 어색하고 미친 짓 같을 겁니다. 하지만 질문을 던지는 순간 당신의 뇌는 답을 찾기 위해 미친 듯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마치 구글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수만 가지 결과가 뜨는 것처럼 뇌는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둘째, 돈을 인격체로 대접하십시오. 돈은 더러운 거야. 돈 때문에 힘들어 이런 소리 좀 그만하십시오. 여러분이 친구한테 너 더러워, 너 때문에 힘들어하면 그 친구가 붙어 있겠습니까? 돈도 똑같습니다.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절대 안 옵니다. 돈은 고마운 거야. 돈은 나를 자유롭게 해줘. 나는 돈을 사랑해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그래야 돈도 당신을 사랑해줍니다. 돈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은 평생 돈의 노예로 살지만 돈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돈의 주인이 됩니다. 지갑에 있는 꼬깃꼬깃한 지폐부터 다림질해서 펴 넣으세요. 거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셋째, 감사일기를 쓰십시오. 너무 뻔해서 싫으신가요? 오프라 윈프리, 빌 게이츠, 김승호 회장 같은 슈퍼리치들이 할 일이 없어서 감사일기를 쓸까요? 없음에 집중하면 결핍이 커지고 있음에 집중하면 풍요가 커집니다. 월세 낼 돈도 없어라고 징징대기 전에 그래도 오늘 굶지 않고 라면이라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두 다리 뻗고 잘방이 있어 감사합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순간 뇌는 어, 우리 주인님 꽤 풍요롭네 라고 착각하고 더 큰 풍요를 끌어당길 준비를 합니다. 이건 우주의 법칙입니다. 감사하는 자에게는 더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추가로 하나만 더 팁을 드리자면 성공한 사람들의 말을 필사하십시오. 그들의 책, 인터뷰, 영상을 보고 그들이 쓰는 단어를 그대로 베껴 쓰십시오. 그들의 뇌 구조를 내 머릿속에 복사해 넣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부자의 언어를 쓰면 부자의 뇌를 갖게 되고 결국 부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말은 씨앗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무심코 뱉은 그 말이 내일 여러분이 살게 될 집이 되고 타게 될 차가 되고 통장의 잔고가 됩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옛 속담, 그건 조상님들의 무서운 통찰이었던 겁니다. 지금 거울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을 보세요. 그 입술은 불평과 한숨, 어차피라는 패배의 말을 배설하기 위해 있는 게 아닙니다.
희망을 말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나는 할 수 있다고 선언하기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당신의 입은 당신의 운명을 창조하는 도구입니다. 그 신성한 도구로 스스로를 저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가난하게 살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는, 당신의 인생은 아직 긁지 않은 일 등 복권입니다. 제발 스스로 찢어버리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댓글창에 선언하십시오. 이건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가난했던 과거의 나를 죽이고 부자가 될 미래의 나를 맞이하는 의식입니다. 여러분이 적는 그 문장이 여러분의 무의식에 새겨지는 첫 번째 명령어가 될 겁니다. 나는 오늘부터 부자의 언어를 쓰기로 했다. 나는 이천이십육 년 반드시 경제적 자유를 이룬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쓰는 순간 뇌는 그것을 약속으로 받아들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결단이 당신 가문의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첫 페이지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심리보감이었습니다.